안녕하세요, 에이엠디입니다. 이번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폭스바겐 골프 차량이고 원격시동 장치 장착을 할 건데요. 고객님께서는 순정 위치에 버튼을 이식하고자 요청을 하셨고, 제품을 저희가 받았는데 여기 순정 마감재라고 이제 중국에서 보내준 물건인데, 원래대로라면은 요 패널이 빠지고 이 마감재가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마감재가 틀려요. 골프는 이게 통짜로 되어 있는 형태라 이 마감재가 맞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뒤에 홀을 내 가지고 순정형 버튼을 이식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여기는 지금 막을 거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순정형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플을 사용해서 문을 잠고 열고 트렁크 스타트 작동할 수 있고요. 요거는 블루투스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온라인이 아닙니다. 거리가 블루투스 거리에서만 작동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잠김, 열림. 트렁크는 이게 전동 트렁크가 아니라 와이어 타입이라 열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다시 끌려면은 스탑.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여기 메인이죠. 잠김, 잠김 버튼 길게 누르면 시동. 차량 안에 들어와서 브레이크를 잡고 그대로 주행하시면 되고, 지금 순정 위치에 스타트 버튼이 생성이 됐습니다. 브레이크 잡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꺼지고, 브레이크를 잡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감 처리됐고요. 차량과 거리가 멀어지면 철컥 문이 잠기고, 차량과 가까워지면 철컥 하고 문이 열리는 근접도어까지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지였습니다.